오늘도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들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의 본문으로 믿는 자의 승리, 믿는 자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헤롯 대왕의 손자 아그립바 일 세가 로마의 분봉왕으로 당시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어머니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의 큰 지지도 받고 있었죠. 이 야고보 사도를 죽인 이후에 아, 엄청나게 인기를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참에 베드로 사도까지 죽이면 자신의 세가 엄청 커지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베드로를 옥에 가다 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그때가 지금 무교절 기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또 많이 모여 있는 상황이고 또 이 그리스도인들의 지지를 베드로가 한 몸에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조금 지나려고 일단은 감옥에 투옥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초대교회 구원, 초대교회 성도들은, 베드로와 초대교회 성도들은 구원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이 헤롯 아그립바와 반대되는 삶을 살았죠. 그리고 결국 참된 승리의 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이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님은 어떠한 승리를 주시는가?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 죽음에서 건지, 건져지는 승리를 주신다. 두 번째, 기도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신다. 세 번째, 대적자를 심판하는 승리를 주십니다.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승리는 죽음에서 건져지는 승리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야고보 사도가 이미 죽었습니다. 그 때문에 유대인들의 환심을 이 헤롯 아그립바가 많이 샀거든요. 야, 그러면 야고보를 죽였으니까 베드로까지 죽이면 이제 뭐 장난 아니겠다. 막 이런 분위기가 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베드로를 일단은 잡는 데까지는 성공했고요. 옥에 가두었습니다. 근데 이제 무교절 기간, 유월절 무교절 같은 기간입니다. 유월절인 관계로 명절이 지난 다음에 베드로를 죽일 계획을 세웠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지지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위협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헤롯 왕은 베드로를 옥에 가두고 군인 네 명을 한 조로 편성해서 그를 감시했어요. 그러니까 탈옥하지 못하도록 꽁꽁 지금 감싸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조를 이룬 네 명의 군인이 두 명은 밖에서 또 두 명은 이 베드로와 같이 쇠사슬을 묶어가지고 감방 안에서 지금 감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탈출한다라는 건 사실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죠. 베드로의 옆구리를 막 쳐가지고 깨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감옥에서 그를 건져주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기적은 여전히 일어나고 있어요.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은 승리의 기적을 일으켜 세워주신다라는 거죠. 베드로는 지금 죽을 고비 가운데 있습니다. 아니, 거의 죽는 상황이죠. 이제 유월절만 지나면 베드로는 아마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종을 그곳에서 건져내셨고 결국 그를 통하여 초대교회가 부흥케 되고 성장케 되는 놀라운 기축돌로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절망의 상황 가운데 건져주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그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인 것이죠. 지금 눈앞에 베드로와 같이 캄캄하고 어둡고 또 때로는 냄새나는 그런 감옥과 같은 현실 가운데 놓여있다 하더라도 그 상황 가운데 좌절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 상황을 이겨내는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막 두드립니다. 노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나왔어요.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너무나도 놀라가지고요, 문을 미처 다 열지도 못하고 다시 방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베드로가 문 앞에 왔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너 미친 거 아니냐? 나 혹시 네 말이 정말 맞다고 하면 그건 베드로가 아니라 천사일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 장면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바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옥에 갇혀 있을 때 초대교회 공동체가 모였어요. 그리고 뭐 했냐면 기도했습니다. 뭘 위해 기도했냐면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 기도했어요. 함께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실제로 베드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나왔어요. 그리고 다락방 문을 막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점이 있죠. 성도들이 그렇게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 기도했는데 정작 그 성도들이 지금 그 사실을 믿고 있냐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기도했음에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들은 그 사실을 부정해요. 믿지 않아요. 우리도 이러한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믿지 못하고 기도할 때가 있어요. 기도는 해야겠으니까 하는데 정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 라고 단정 지어버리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이외에는 아무런 능력이 나아갈 수 없는 일. 기도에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그래서 뭐라고 그럽니까? 크고 은밀한 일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해결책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방향과 또 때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관계를 통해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을 통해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순간순간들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앞길이 막막하면 막막할수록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믿으며 열심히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오삼 기도, 또 성전에 올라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금요회복 기도회 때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제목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마음만 졸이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토해내면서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대적자를 심판하는 승리를 주셨다. 헤롯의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헤롯이 나를 대하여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서 백성들에게 연설을 합니다. 백성들이 크게 부르죠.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무슨 말이에요? 헤롯을 막 칭송하는 겁니다. 경배하는 겁니다. 헤롯을 높이는 거예요. 그런데 헤롯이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또 어떠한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벌레에게 먹여 죽었다. 그러니까 충에 먹어 죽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은 그 당시에 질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헤롯은 밤사이에 베드로를 놓친 일로 무고한 경비병들을 막 죽였어요. 얼마나 이 베드로를 잡아 죽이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베드로가 탈출을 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경비병들을 책임을 물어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가이사랴로 내려갔는데 거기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그때 그들에게 연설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헤롯을 막 칭송합니다. 이는 신의 소리입니다. 사람의 소리가 아닙니다. 막 경배하고 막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헤롯의 권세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처럼 보였어요. 승승장구했습니다. 또 다시 베드로를 잡으면 되지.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끝이 완전히 비참했어요. 그 자리에서 벌레에 먹혀 죽고 말았습니다. 지금 의학으로 얘기하면 내분비계 안에 있는 장 안에 어떠한 벌레들이 생겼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교만한, 교만함이 그를 치게 된 것이죠. 어떤 면에서 이 헤롯은 일시적인 악의 승리를 보여주는 표상입니다. 하나님 아닌 것이 승리할 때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세상 사람들이 기고만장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녀에게는 반드시 승리의 기쁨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 성도는 인내해야 하고 버텨야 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선을, 악을 선으로 이기시는 분이시다. 그 사실을 꼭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넉넉히 이기는 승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하게 해주시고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넉넉히 승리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에서 건지시는 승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하는 자가 승리한다 사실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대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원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쫓는 길과 부활의 예수님을 따르는 길 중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을 선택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예수님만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에서 승리하신 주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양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생명을 살리는 건강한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임용태 담임 목사님 안검연축으로부터 자유케 되게 하여 주시사 목회 사명 감당하시는 일에 어려움 없도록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야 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